이제 그대로 이 세상에 이제 그대로 사람의 탈을 벗어야 하나님이 되고, 사람의 탈을 벗어야 영생을 얻지, 사람의 탈을 입고서는 구원이 없다 하는 말을 했죠. 그래서 안 그랬어요? 남자는 남자의 탈을 벗어야 돼, 안 벗어야 돼? 남자의 탈을 벗어야죠. 여자는 여자 예쁜 거 그대로 나중에 벗어. 여자 탈도 벗어야죠. 여자 탈 벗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 앞에서 비비 꼬고 그러면 그게 여자 탈 벗는 거야? <laughs> 그런 흉내도 못 내겠는데, 여자가 꼬리를 치기 때문에 남자가 이제 그대로 그 여자를 따라다니고 그러지. 꼬리를 안 치면 따라다녀요? 안 따라다녀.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제 그대로 여자는 여자의 탈을 벗어야 되고 남자는 남자의 탈을 벗어야 영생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지. 이제 그대로 그 여자와 남자의 탈을 벗어야 인간의 탈을 벗는 거죠. 그런 거로 그 인간의 탈을 벗어야 성령으로 거듭났다가 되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바로 무극경지에 이른 자요, 무극경지에 이른 자는 바로 하나님이 된 자인 거로, 하나님이 된 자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것이 그 어디나 어디라 했어요? 하늘나라 그랬죠? 그런 거로 하나님이나 하늘나라 들어가지 사람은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 성경에 써있어요. 써있죠? 그런데 이제 그대로 이 성경을 알지도 못하는 자가 아는 척하고, 이제 그대로 사람이 이제 그대로 나만 믿으면 하늘나라 간다고 하는 자가 있었으니, 그 자가 바로 성경에 대해서 유식한 자야, 무식한 자야? 성경을 몰라서 그렇죠? 성경과 불경을 모르는 거로, 그런 거로 오늘날 이제 그대로 하나님이 되어야 천국에도 가고, 하나님이 되어야 영생도 하고, 하나님이 되어야 낙원에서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지. 하나님이 안 돼가지고는 이제 그대로 반드시 죽어 안 죽어? 죽으면 바로 땅에 땅에 구대를 파가지고 갔다가 묻어 안 묻어? 그게 지옥이야 천당이야? 그 땅에다가 옥을 만들어 놓고 가둬놔 안 가둬놔? 가둬놓죠?